비카 비카. 지금 얘기를 하기 전에 NBA 경기는 보시고 예측하시는 건가요? <laughs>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노말못 감성을 알 수 있다. 자, 심플하게 갑시다. 일단은 레이커스랑 블레이저스 사 승 이 패 정도. 레이커스 올라간다. 이건 사실 뭐 크게 의견들 없죠? 레이커스는 지금 뭐 거의 뭐 압도적이기 때문에. 두 번째 경기 휴스턴 로켓츠랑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스. 어디 어디 예상하십니까? 이건 박빙인데? 넘어가자. 일단 여기 먼저 밀워키랑 매직. 한 번 정도는 방심할까? 아, 이거는 사 대 빵 sweep. 펜시 빼고. 이형 분석하는 거 의미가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의미가 있어. 봐봐. 이거 보세요. 이거 나중에 제가 예상한 대로 이거 딱 결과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 다음 게임 엘에이 클리퍼스, 댈러스 매버릭스. 어, 클리퍼스에 누가 있죠? 레너드, 레너드, 그래, 레너드, 레너드. 매버릭스에는 포르징기스, 돈치치도 있고. 아, 보반 있네, 보반. 아, 커리 동생 맞아. 오, 매버릭스가 생각보다 라인업이 괜찮네. 클리퍼스도 좋지만, 어, 이거는 사실 모르겠네. 이 경기 사실 기대가 된다. 클리퍼스랑 매버릭스 내일 하네. 내일 열 시 중계예요. 와, 이거 박빙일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 게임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아, 근데 진짜 카와이 레너드가 너무 워낙에 잘해서, 이 선수가 손도 수비도 잘하고 워낙에 잘해서, 아, 이거 애매하다. 요거는 사 승 삼 패 클리퍼스. 요 정도? 사 대 영? 에이, 사 대 영 sweep 아니다. 이 형 농구계 펠레 아닌가요? <laughs> 이거 sweep 절대 안 남아. 매버릭스 라인업이 괜찮아. sweep 안 나와, sweep 안 나와. 그 플레이 포지션마다 조화가 괜찮잖아. 플레이오프 뛰면 수당은 어떻게 받나요? 수당이 있는 걸로 알고는 있는데 플레이오프 안 뛰어봤어. <laughs> 떨어졌어. 수당 뭔지 모르겠어. 슬픈 이야기 진짜. 다음 예측, 랩터스랑 네츠 갑시다. 지금 듀란트가 없죠? 코로나 때문에 빠졌나? 아니, 얼마 전에 그 랩터스가 주전이 세 명 빠지고 밀워키는 툼보가 빠졌는데 랩터스가 이긴 거 봤거든. 야, 이 팀도 좀 빡세다. 근데 저는 약간 좀 개인적으로 랩터스가 이겼으면 좋겠어요. 시작함. 박재민. 국뽕이다. 그래서 랩터스가 <laughs> 랩터스가 아, 그래도 우리 시아캄, 우리 시아캄 응원해야 돼. 우리 이제 랩터스는 응원합시다. 어, 박재민이 있는 랩터스가 저는 하...
사 승 이 패. 박재민의 랩터스가 올라간다. 네. 그 다음에 어떤 게 가볼까요? 바로 여기 셀틱스 할까요? 셀틱스랑 세븐티식서스. 이 팀 누구 있나요? 아, 완전 농알못이라서 셀틱스 래리 버드. <laughs> 래리 버드 대 앨런 아이버슨. 오케이, 그럼 여기는 그 역사의 그 레전드만 가지고 평가를 해볼까요? 역사와 전통만 가지고 예측해볼게요. 세븐티식서스 아이버슨도 있었고, 뭐 줄리어스 어빙도 있었고, 아, 많았죠. 보스턴 셀틱스 래리 버드부터 해서 폴 피어스. 셀틱스는 정말 엘에이 레이커스 뺨 타고 원투로 후려칠 정도로 여기 명문구단 아닌가? 맞다. 여기 필라델피아에 조엘 엠비드가 있네. 조엘 엠비드를 막을 만한 선수가 지금 셀틱스에 누가 있죠? 아, 타코폴 약하지. 타코폴은 솔직히 저 하승진 선수 정리가 된다. 아, 안 돼요? 타코폴은 하승진 선수 정리가 되기 때문에 조엘 엠비드한테는 안 된다. 요거는 필라델피아가 이길 거로 예상합니다. 요게 의외로 재밌을 것 같아. 필라델피아 올라갑니다. 이 원래 그냥 다 이 순위대로만 예측을 하면 원래도 재미가 없잖아. 이렇게 약간 변칙 예측. 인디애나 페이서스, 마이애미 히트. 인디애나 페이서스 감독이 네이트 맥밀런이에요. 이분이 제가 포틀랜드 있을 때 감독이었죠. 이 사람이 저를 트레이드 시켰어요. 그래서 어, 뭐 개인적인 감정 없어요, 절대. 네이트 맥밀런이 있는 마이애미, 인디애나에 대해서 개인적인 감정 절대 없고, 개인적으로 마이애미 히트를 좋아해. 네. 개인적으로. 절대 개인적인 감정 없어요. 이거는 네이트 맥밀란이 이, 있어서 졌으면 좋겠다, 이거 아니야, 절대 아니야. 마이애미 히트가 잘할 것 같아서 그래. 어, 이거 진짜 정말 어, 이거 뭐 다, 이건 뭐 다 뼈방이잖아. 인디애나 페이서스 일 승만 해봐, 씨발. 자, 다음 팀 갈게요. 휴스턴 로켓츠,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 이거는 사실 뭐 크게 뭐 이변이 없을 것 같은데, 서브룩이랑 하든이 워낙에 지금 콤비가 좋아서 둘이 저는 사실 휴스턴에서 같이 뭉쳤을 때 망할 줄 알았어요. 워낙에 선수들이 공에 대한 욕심이 많고 집착이 많고 그래서 아, 전에 쟤네 가면 무조건 망하겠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오, 둘이 완전 거의 뭐 영혼의 콤비처럼. 아, 서브룩 부상이에요? 아, 서브룩이 없어요 지금 부상이라서? 버럭신 일 차전 결장. 아담스 골밑이 중요할 듯. 개인 진짜 아담스랑 저 예전에 아담스랑 서브룩이 콤비가 굉장히 또 조-, 보기 좋았는데, 약간 미식축구에서 서브룩이 그 쿼터백 이런 거 하고 아담스가 이제 몸빵으로 막 대신 막 싸워주고 이런 역할 되게 멋있었거든. 로켓츠 지금 빅 맨이 누군가요?
야오밍 아직 있나요? <laughs> 터커 터커 알지. 피제이 터커 맞지? 피제이 터커 빅 맨이야? 백구십팔인데? 아, 피제이 터커가 빅 맨이 맞아요? 사실상 빅 맨이 없네 진짜. 가만, 그러면 이건 얘기가 달라지는데? 이 단기전 풀업 싸움은 무조건 센터 노름이에요. 너무 스몰 라인업이라서 이게 터지면 모르는데 양궁 농구 오십 개씩. 근데 이게 터지면 이기는데 안 터지면, 근데 워낙에 또 오케이, 한 경기 서부룩이 못 뛴다고 하니까 완전히 다 sweep이 날 것 같진 않고, 그래도 빅 맨이 약해서, 그리고 매경기 터지는 게 아니에요. 양궁 농구는 매경기 터지는 게 아니라서 슛 컨디션이 안 좋은 날은 힘든 싸움을 할 수밖에 없어. 그래서 서부로 또 좀 결장을 하고 감안했을 때 박빙의 승부를 예상한다. 사 승 삼 패 정도. 너기츠랑 재즈. 아, 이거 근데 진짜 어려워. 여긴 사실 너기츠랑 재즈는 어디가 이겨도 사실 의미가 없고 재미도 없을 것 같아. 이건 그냥 저 다찌 할게요. 다찌. 어차피 클리퍼스가 어, 얘네 이기고 사 대 영 바르고 어, 의미 없어. 클리퍼스가 무난하게 사 강까지 안착한다. 아, 어, 뭐 요기 치고 나발이고 요 게임은 이제 개노잼 게임이라서 날린다. 클리퍼스가 그냥 사 강 안착. 좀 혹시, 혹시라도 어, 덴버 팬이세요? 어, 너무 죄송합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덴버 팬이시면 갈아타세요. 밀워키 벅스로 오십시오. 저와 콤보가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맞아. 여기에 골든 스테이트가 있었으면 정말 재밌는 매치업이 됐을 텐데. 골스가 근데 좀 안타깝다. 이제 골스가 플레이오프까지도 이제 떨어지고. 음. 자, 그럼 이제 여기 이쪽 지역을 한번 또 예측을 해볼까요? 레이커스랑 로켓츠인데, 와, 재밌겠는데? 이거 재밌겠다. 이거는, 와, 이거는 진짜 저도 본방 사수하고 싶을 것 같아. 정말 라이브로 다 챙겨볼 것 같아. 레이커스랑 로켓츠. 야, 이건 사실 저뿐만 아니고 농구 팬분들이 가장 좋아하시지 않을까요? 너무나 재밌는 매치업일 것 같아서. 사 대 영 sweep이라고? 네. 근데 sweep을 떠나서 이건 일단 경기 자체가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왜냐면 뭐 선수들 자체가 다들 승부욕 강한 선수들만 모여있는 매치업이잖아요. 르브론 제임스 뭐 갈매기부터 해가지고 뭐 이쪽 뭐 서부룩, 하든 승부욕이라면 절대 뒤지지 않는 선수들만 있어서. 근데 일단은 로켓츠가 아까도 얘기를 했지만 너무나 너무나 이건 진짜 재밌는 개꿀잼 매치. 여러분 이거 체크하셔야 돼요. 개꿀잼 매치 진짜. 요거 요거 개꿀잼 매치입니다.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로켓츠 빅 맨이 없다. 스몰 라인업은 아무래도 한계가 있다. 그래서 의외로 빅 매치지만 개꿀잼 매치지만 의외로 레이커스가 쉽게 한 사 승 아, 승부 있어서 아. 오케이, 사 승 이 패. 사 승 이 패. 네. 레이커스 올라갑니다. 다음, 다음 경기 가볼게요. 밀워키 벅스랑 마이애미 히트. 와, 이 팀은 재밌는 게 두 팀 다 sweep을 하고 올라왔어. Sweep. 이건 다, 다 벅스. 음. 이거 사실 이것도 뭐 sweep 아닌가요? 아, 지미 버틀러. 지미 버틀러 시카고 불스잖아. 장난치려고 지금 일부러 지금 나 놀리려고 지금 지미 버틀러 시카고 불스인데, 씨. 내가 속을 것 같아? 마이애미 히트네. 죄송합니다. 버틀러의 마이애미 히트 저 힘을 좀 실어드리겠습니다. 원래는 이거 사 대 영 sweep이었는데 지미, <laughs> 지미 버틀러가 있기 때문에 아, 한 요 이 승 드립니다. 이 승. 이 승 드릴게요. 지미 버틀러 때문에 이 승 드린다. 사 승 이 패다. 벅스 올라간다. 사 승 이 패로. 요거 저 랩터스랑 필라델피아 요거 박빙 예상합니다. 박빙 예상하는데 랩터스랑 필라델피아는 아무래도 빅 맨 싸움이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엠비드가 조금 약해서 이 승 사 패 예상합니다. 랩터스가 이 승 사 패로 올라간다. 어? 그럼 어디 남았죠? 벅스, 랩터스, 레이커스, 클리퍼스. 와, 이거 완전 꿀잼 매치네. 레이커스랑 클리퍼스 완전 꿀잼인데? 이 레이커스 클리퍼스가 또 같은 엘에이고 이건 진짜 모르겠네. 아, 일단 제 느낌상 레이커스, 클리퍼스, 랩터스, 벅스 이 네 팀은 맞을 것 같아요. 한번 여러분들 나중에 지켜보세요. 제 예상은 사 강 레이커스, 클리퍼스, 벅스, 랩터스 이렇게 네 개입니다. 부상 맞아. 이게 사실 플레이오프가 예측할 수가 없는 게 부상이 굉장히 큰 변수가 될 수가 있어요. 아, 너무 쉬운 상황 예측이라고? 아, 그래? 너무 쉬운 건데 생각났어? 당연한 거야? 그렇다고 무리수 던질 수 없잖아. 예를 들어서 아니 너무 쉬운 예측이라고 해서 내가 막 덴버 너기츠가 사 강 간다 이럴 수는 없잖아. 어, 유타 재즈가 사 강 간다, 유타 재즈가 우승한다 이럴 수 없잖아. 변수 하나 정도 넣을 만한데? 변수 넣었잖아. 여기 팔, 여기 뭐야 십육 강에서 넣었잖아. 저기 이거 요 경기 덴버랑 유타 예측 안 한 것도 변수고, 그리고 뭐야 필라델피아가 보스턴 이긴 것도 변수고, 히츠가 인디애나를 사 대 영 sweep한 것도 변수고, 어, 물론 지긴 했지만 변수잖아, 변수. 그래. 하지만 레이커스, 클리퍼스, 랩터스, 벅스는 사실 변수를 쓸 수가 없어. 진짜 이게, 이게 이건 많은 분들이 예측했을 거야. 아, 클리퍼스랑 레이커스, 클리퍼스 좀 남겨, 아껴둡시다.
벅스랑 랩터스. 벅스가 쿤보가 굉장히 강하긴 한데 예전에 그 느낌이야. 뭐냐면 르브론 제임스 혼자 골든스테이트랑 싸우는 느낌 있지. 그 느낌이라서 골든스테이트 그때 싸울 때 골든스테이트는 커리, 뭐 탐슨, 뭐 드레이먼드 그린부터 해서 뭐 앤드류 보것 여러 선수가 있었잖아. 약간 지금 요 느낌도 랩터스 대 벅스가 아니고 랩터스 대 아데토쿤보 이런 느낌이라서 하, 너무 힘든 싸움 할 것 같아. 조력자가 있는데 뭐 게임하면서도 보니까 뭐 미들턴 뭐 이런 선수도 있고 한데 좀 약하지 않나. 확실한 좀 앞선 scorer가 있어야 되는데 확실한 앞선에서 이게, 왜냐면 이게 앞선에서 외곽, 골밑 다 터지면 막기가 힘든데 골밑만, 골밑만 터져. 그럼 골밑만, 골밑만 막으면 돼. 외곽만 터져. 외곽만 막으면 되거든. 앞뒤에서 앞선 뒤선 다 터져야 되는데 이게 사실 쿤보가 밖에서 막 삼 점 던지고 이런 선수가 아니라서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쿤보 혼자서 시아캄, 마크가솔, 이바카 이렇게 하면 힘들다고. 맞아. 둘 다 플레이 스타일 비슷한 벅스는 쿤보 중심, 랩터는 시아캄 중심. 사실상 이 매치업은 아데토쿤보 대 박재민의 대결이다. 그럼 여러분들은 어디를 선택하시겠냐? 랩터스도 국뽕이고 벅스도 국뽕이에요. 랩터스는 박재민, 벅스는 하승진. 하승진이냐 박재민이냐, 벅스냐 랩터스냐, 이, 이 대결이 되겠네. 와, 이거 진짜 모르겠다. 이거 이거 모르겠어. 박재민 누구냐고요? 이분이 시아캄이거든요. 시아캄 잘 보세요. 이분이 시아캄입니다. 닮았잖아. <laughs> 닮았잖아. 닮았잖아 진짜. 아, 닮으셨잖아 진짜. <laughs> 아니 이거 진짜 이런데도 토론토 응원 안 할 거야? 어, 박재민이 시아캄이고 시아캄이 박재민인데 나라면 무조건 토론토 응원한다. 하... 오케이! 가자 이거 그냥. 시아캄 결승. 박재민! 박재민의 토론토 결승 사 대 삼. 토론토 파이널. 아, 쿤보를 버릴 수밖에 없어. 이게 왜냐면 너무 박빙이야. 너무 박빙인데 벅스가 외곽이 터져주면 이기는데 그게 사실 확률적으로 그렇게 쉽지가 않거든. 아마 박빙의 승부를 펼치다가 랩터스가 올라갈 것 같아요. 쿤보가 혼자 부들부들 하다가 떨어질 것 같고 아직까지는 확실한 조력자가 좀 없는 것 같아. 근데 이거 사실 벅스가 올라갈 거로 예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저는 제 욕심으로는 아까도 얘기 뭐 하셨던 분 계시는데 어느 정도 좀 변수를 만들어내고 싶어요. 그래서 하승진의 예측 정말 대단하다, 맞았다, 이렇게 만들고 싶다는 거죠. 네.
농구판의 펠레? 이런 소리 안 듣고 싶어요. 자, 그럼 레이커스랑 클리퍼스. 이야, 개꿀잼. 이거 진짜 어떻게 가야 돼, 개꿀잼. 클리퍼스가 사 대 이로 이긴다. 클리퍼스 사 대 삼. 그냥 사기꾼 아니냐? 이건 레이커스. 클퍼 사 대 이, 사 승 이 패. 클퍼가 레이커스 빅 맨 라인 이기려나? 맞아, 쉽지 않죠. 비슷한 전력이면 아무래도 단기 매치업에서는 big, big man 싸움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근데 일단 굉장히 재밌는 경기가 될 것 같고, 지금 클리퍼스에는 빅 맨을 누가 맡고 있죠? 자, 봅시다. <laughs> 지금 아무도 모름. <laughs> 지금 어, 뭐, 뭐, 누구야, 애들? <laughs> 애들 누구야? <laughs> 처음 보는 사람들 왜 이렇게 많아? <laughs> 공부하는 시간인가? 누구야? 어? 야, 폴 조지 알지? 폴 조지. 자, 예측해볼게요. 폴 조지랑 르브론 제임스 퉁. 아, 폴 조지랑 르브론 퉁, 퉁 안 된다. 퉁 안 된다. 맞아, 퉁 좀 안 되긴 할 것 같아요. 퉁 안 돼. 안 돼, 안 돼. 퉁 안 돼. 절대 안 돼. 퉁 안 돼. 조만간 엔비에이에서 그만해달라고 연락 온다. <laughs> 음, 맞아. 르브론 제임스랑 레너드가 비비는 게 딱 맞죠. 르브론 제임스랑, 그럼 답 나왔네. 르브론 제임스랑 카와이 레너드랑 퉁치고 앤서니 데이비스랑 누가 퉁칠 거야? 클리퍼스에서. 르브론 제임스는 카와이 레너드랑 퉁쳤어. 르브론, 레너드 퉁. 네, 맞죠? 퉁쳤죠? 앤서니 데이비스 누가 막을 거야? 아, 일단 그냥 르비랑 카와이 퉁치면 안 되죠. 르비 훨씬 잘하는데, 그 아는데 그래도 이제 비슷하게 좀 약간 좀 치자면 르브론 제임스랑 카와이 레너드 뭐 비등비등하게 친다고 봤을 때 과연 앤서니 데이비스를 누가 막을 거냐? 얘가 막는, 이 친구가 막는다는 거 아니야. 아, 이거 근데 섣불리 경, 이거 결정을 못 내리겠어요. 르브론이 늙어서 레너보다 낫다고? 그래도 저는 사실 르브론한테 좀 힘을 실어주고 싶어요. 자벨 맥키 지금 레이커스야? 답 나왔네. 여러분, 이 경기 제가 봤을 때 레이커스가 결정적으로 좀 패배할 것 같아. 왜냐면 자벨 맥키 때문에. <laughs> 이 선수가 좀 뻘짓을 많이 하는 선수여가지고 이상한, 이상한 진짜 샥티너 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 이상한 짓 진짜 많이 해요. 그래서 보면은 같이 한번 보실래요?
Nope.
어쨌든 자베일 맥기가 있어요. 보셨죠? 굉장히 재밌는 캐릭터예요. 가끔 플레이오프 때 엉뚱한 플레이도 막 해요. 혹시라도 승부처에서 그러지면 그러면 안 되겠지만 승부처에서 자베일 맥기가 이상한 플레이를 해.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잘못되는 거지. 그래도 레이커스다. 결승전은 랩터스랑 레이커스다. 전 이렇게 예상합니다. 레이커스랑 랩터스. 르브론 대 박재민. 아, 랩터스가 올라갔잖아 아까. 랄바 아닌데 그래도 제 느낌은 아무래도 저도 선수 생활을 오래 해봤기 때문에 제가 드는 느낌은 고기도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 이런 말 있잖아요. 아무래도 우승을 많이 해본 선수가 있는 팀이 그래도 조금 더 힘을 얻을 수밖에 없어요. 르브론 제임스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경험에서 확실히 우위에 있는 레이커스가, 그리고 레이커스랑 클리퍼스 벌써 이 자체가 레이커스는 전통 명문 강호 구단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음, 레이커스가 일단 결승 올라갈 것 같습니다. 카와이가 또 똥 싸고 폴조지가 기복 발동해서 랄이 이김. 그럼 르브론이 똥 싸고 그럴 수도 있잖아요. 어, 이상한 트래블링하고. 랩터스는 작년에 먹어봤고 르브론은 먹은 것보다 못 먹은 게 훨씬 많은데 그래도 먹을 줄 안다. 먹어봤고 많이 못 먹었지만 그래도 먹을 줄 안다. 네. 답정너 하승진. 아, 그러면 이거는 그러면은 여러분들 투표를 정할까요? 자, 여러분, 엘에이 레이커스냐 토론토 랩터스냐 투표해주세요. 레이커스가 확실히 또 팬이 좀 나, 많네. 압도하는데? 점점? 오. 자, 여러분 투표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레이커스가 우승을 하냐 토론토 랩터스가 우승을 하냐. 레이커스가 이기는 예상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네. 아무래도 미국에서도 레이커스 우승 후보 영순위. 맞아요. 오늘의 결론! 이천이십 년 NBA 플레이오프 챔프전 최종 우승은 레이커스가 할 거다. 저와 같이 영상을 본 시청자분들과 나의 예상을 합쳤을 때 레이커스가 우승을 한다.
이게 오늘 제가 얻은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어떻게 방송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의 플레이오프 대진표에서 플레이오프에서 최종 우승팀은 저랑 마찬가지로 여러분들, 여러분들이랑 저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엘에이 레이커스를 일단 우승팀으로 뽑았어요. 엘에이 레이커스가 우승팀이 될 것 같은데 너무 좀 식상한 결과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사실은 토론토 랩터스가 우승했으면 하는 작은 바람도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일단 기대되는 게 레이커스랑 휴스턴 로켓, 이 경기가 성사되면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이거 혹시 제가 이거 중계를, 중계는 사실 힘들 것 같은데, 이거 만약에 이 경기가 성사되면 이때는 그냥 제가 방송 키고 새벽 뭐 두 시간 됐든 세 시간 됐든 이 방송 그때 제가 막 입 털면서 같이 경기 보시죠. 예. 어쨌든 오늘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 또 이거 또 계속해서 NBA 플레이오프 시리즈 트위치에서 계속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말고도 트위치에서 굉장히 재밌게 진행 이것저것 많이 하고 있거든요. 많이 많이 놀러와 주세요. 유튜브도 재밌지만 트위치에서도 재밌는 거 많이 있습니다. 함께 호흡하면서 할 수 있으니까 트위치 많이 놀러 오셔서 재밌게 놀다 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깡통 방송. <laughs>